경찰조사 변호사비, 재판 시 추가 계약 필요할까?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한 경우 해당 비용은 조사 대응에 한정되며 기소 후 재판 단계에서는 사건 진행 범위와 업무 내용이 달라지므로 일반적으로 별도의 계약과 비용 산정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으로 경찰 단계는 조사 출석, 진술 검토, 증거 수집 등 초기 대응 중심이며 재판 단계는 서면 준비, 공판 출석, 증인신문, 법리 검토 등 장기적이고 전문적 업무가 포함되므로 동일 계약으로 진행하면 변호사 부담과 사건 대응 효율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계약 시 재판까지 연계되는 범위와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을 명확히 합의하고 단계별 계약서를 작성해 분쟁 예방과 비용 관리 전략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재판 단계에서 새로운 쟁점이나 추가 증거가 발생하면 별도 계약 없이 진행할 경우 법적 대응에 제약이 생길 수 있어 단계별 명확한 계약 체결과 비용 구조 확인이 필수적입니다.